안녕하세요. 이경섭 신학 칼럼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두려움과 떨림은 구원의 확신을 약화시키는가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확신과 두려움을 동시에 권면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다음의 두 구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는 말씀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에 이루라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대개 이 둘이 동시에 수용될 수 없는 것처럼 여깁니다. 곧 한쪽을 선택하면 다른 한쪽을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둘 다 인정하는 경우에도 균형을 이루지 못해 두려움에 경도돼 확신이 약화되거나 확신에 경도돼 두려움이 약화되기도 합니다. 예컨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에 이루라는 말씀을 붙들면 확신하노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는 말씀은 희미해지고 혹은 또 그 반대의 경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이 말씀들에 대한 피상적인 이해에서 온 결과입니다. 두려움의 진위를 파악하게 되면 그것은 죄의 덫, 올무, 위험이 많은 세상에서 구원의 확신을 구가하게 하는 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에 이루라는 말씀은 우리의 구원이 불완전하거나 언제든 깨어질 수 있는 유리그릇 같아서 벌벌 떨며 조심히 다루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두려움과 떨림의 뿌리는 정죄에 기반한 율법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자의 여유로움에서 오는 조심이라 함이 옳습니다. 비유컨대 아빠가 유약한 아들의 손을 잡고 낭떠러지 가장자리를 걸어가면서 아빠 손 놓지 마, 놓으면 떨어져 죽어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이는 아빠의 강한 손에 붙들려 있기에 설사 아이가 부주의하여 아빠 손을 놓는 경우에도 낭떠러지에 떨어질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아빠가 그렇게 말하는 것은 어린 자식에게 경각심을 주고자 습관적으로 내뱉는 일종의 경고음 같은 것입니다. 아빠는 그곳을 통과하는 동안 그에게 쉼 없이 그것을 들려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림을 요구하는 것은 덫과 올무가 즐비한 세상이라는 험지를 통과하는 유약한 성도들을 각성시키기 위해 내는 천부의 경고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기울이는 조심과 노력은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라는 큰 그림 안에서 미미한 작은 붓질에 불과합니다. 그의 조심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큰 그림을 완성시킬 수 없을 뿐더러 반대로 그의 실수가 그것을 망가뜨리지도 못합니다. 유능한 화가는 그림을 그리면서 몇 번 붓질을 잘못했다 해서 그림을 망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교한 덧칠을 통해 오히려 예상 밖의 수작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위대하신 화가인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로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라는 그림에 잘못된 붓질을 했어도 정교한 그의 덧칠로 그것을 말끔하게 완성하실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의 경우에도 그 넘어짐이 구원을 망쳐버리는 결정적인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성도의 넘어짐이 하나님이 붙든 손길 안에서 된 것이기에 그로 하여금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물리학이나 수학의 개념으로 설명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하고 억지스러운 셈법을 고안하기도 합니다. 과거 총신대학원의 모 교수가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주권이고 백 퍼센트 인간의 책임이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것도 그런 관점의 반영입니다. 물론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을 조화시켜 보려는 고육지책에서 나온 묘책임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변적이고 불완전한 인간의 변수와 항상 일정한 값을 취하는 불변의 하나님의 상수를 동일시하는 우를 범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조심이나 노력은 그것이 아무리 가상해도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라는 불변의 상수 안에서 작동되는 미미한 변수일 뿐입니다. 변수가 상수를 변개시킬 수는 없습니다. 비유컨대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라는 큰 그림 안에 미미한 작은 붓질에 불과합니다. 물고기의 자유는 물 가운데 있을 때만 보장된다는 흔한 속담처럼 무한정의 자유에 적절한 제한이 가해질 때 오히려 자유가 안정감을 장착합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운동장 안에 울타리가 있는 게 아이들이 자유로울까 아니면 없는 게 자유롭게 할까라는 실험을 했을 때 그 답은 전자였다고 합니다. 울타리가 없는 경우 아이들이 불안감 속에서 자유롭게 뛰놀지 못하고 삼삼오오 이곳저곳에 웅크리고 있었던 반면 그것이 있는 경우 아이들이 운동장을 종횡무진하며 마음껏 뛰어다녔습니다. 이는 적절한 제한이 자유를 잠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과 자유란 무한대의 허용을 보장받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이 논리대로라면 조심의 제한이 구원의 확신을 저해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그것이 안정감 있게 구원의 확신을 누릴 수 있게 한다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유를 구원의 확신과 동일시한 것은 율법에서의 자유가 구원의 확신을 낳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은 앞서 언급했듯 구원이 무산될까봐 불안에서 나온 것이 아닌 구원의 보장이 주는 포만감에서 나온 여유이기에 둘은 배치되지 않습니다. 곧 귀한 구원을 받고 보니 너무 좋아 그것을 소중히 여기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누가 수백억짜리 다이아몬드를 몸에 지니고 있다면 단 한순간이라도 그것에 대해 경계심을 떨칠 수가 있겠습니까? 가슴이 콩닥콩닥 뛰면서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두렵고 떨림입니다. 끊임없이 그것을 의식하며 안전한가 확인하고 또 확인할 것입니다. 하물며 측량할 수 없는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로 얻은 구원에 대해선 얼마나 그러겠습니까? 어찌 그것에 대해 한순간이라도 무심한 채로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구원을 소중히 여겨 조심하니 구원의 확신이 더해지는 선순환이 이루어집니다. 곧 매 순간 어린 양의 구원을 의식하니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부어져 구원의 확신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 잘못 생각합니다. 모두의 말했듯 조심과 구원의 확신은 서로 배치된다거나 아니면 구원에 대해 무심한 채 살아도 하늘에서 뚝 떨어지듯 저절로 그것을 누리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구원에 무관심한 자에게 구원의 확신이란 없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갖기를 원합니까? 당신이 받은 어린 양 그리스도의 구원이 얼마나 엄청난 것임을 생각하고 콩닥거리는 마음으로, 곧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것을 소중히 간직하십시오. 그러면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사랑이 구원의 확신으로 부어질 것입니다.